안녕하세요. 스니커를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갓조던닷컴의 언박싱 리뷰. 네, 이천십팔 년 팔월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볼 제품은요, 아직 한국에는 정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에는 어, 정발되었습니다. 그 정식 발매일이 이천십팔 년 팔월 사일이었고 또 몇 개 사이트에서는 일찍 풀리기도 했는데, 아무튼 그 제품, 그 제품 무엇일까요? 에어 조던 십삼, 네, 십삼, <laughs> 에어 조던 십삼 레트로, 그리고 히갓게임이라고 불리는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은 굉장히 그 대장급 속에 속하지만 오랫동안 리-, 레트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많은 조던 매니아분들이 기다렸는데, 어, 최근에 그렇게 조던의 열기가 뜨겁지 않아서 쉽게 <laughs> 이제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이전 그 레트로만 해도 한 일, 이 년 전에는 사오십만 원에 호가하는 resell가를 음, 갖고 있었는데, 아무튼 비교적 쉽게 구했지만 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네, 에어 조던 십삼 레트로 화이트 True Red Black, 어, 그야말로 에어, 에어조던의 그 스페셜 색상인 흰 건빨로 되어 있는 제품이죠. 유에스 구 점 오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사이즈의 제품입니다. 히갓게임. 이 히갓게임은, 어, 에어조던 십삼 중에서도 또 히갓게임이라는 기-, 영화에서 또 소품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런 별명을 붙이게 되었는데, 어, 마사장님도 역시 게임에서 신기도 했고 굉장히 예쁜 특징적인 그 에어조던 특유의 컬러를 담고 있는 특징적인 대표적인 제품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박스는 예, 어, 최근에 나왔던 십삼 시리즈들의 오리지널 박스를 다시 레트로한 디자인이고요. 짜잔, 열어보면은 하얀색 속지가 담겨 있습니다. 딱 열어보면 아, 네, 멋집니다. 야, 멋집니다. 오우, 아주 멋지네요. 아주 깔끔하고 아주 심플하고 아주 이 십삼 시리즈의 그, 어, 느낌이 아주 제대로 묻어나고, 또 가죽 이런, 음, 부분들도 굉장히 뽀송뽀송, 어, 좋은 그 이천십팔 년형 레트로된 히갓게임을 같이 보고 계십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히갓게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어, 여기 이렇게 홀로그램된 점프맨 로고도 들어있고요. 여러가지 부분이 이렇게 멋진 제품입니다. 돌고래를 비, 어, 돌고래 모양이 아주 그런 떠오르게 하는 디자인으로 된 멋진 제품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고양이 발, 발톱 같, 발바닥 같은 그런 디자인을 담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그 조던 십삼의 어, 컨셉 디자인으로 나왔던, 프로토 디자인으로 나왔던 그런 제품도 나왔는데요. 아무튼 네, 히갓게임은 정말 멋진 제품입니다. 나머지 한쪽 펼쳐볼까요? 짜잔. 네, 이것이 이천십팔 년형 에어 조던 십삼 레트로 히갓게임입니다. 하얀색, 검은색, 빨간색의 조화가 아주, 어, 멋진 제품입니다. 네, 한국에는 구월 일일에 발매되죠. 네, 많은 분들이 또 손쉽게 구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하, 히갓게임을 이렇게 쉽게 구할 줄이야 정말 음, 감개무량합니다. 조던의 인기 열기가, 어, 그리고 어, 좀 퀄리티상 약간 좀 안 좋은 부분이 있네요. 이런 부분에, 어, 좀 말려 들어가 있어요. 봉제가 좀 피면 될 것 같아요. 조던. 네, 이렇게 해서 이천십팔 년형 히갓게임을 보는 멋진 언박싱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